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 자주 사용하는 네일 팁들을 몇 개 소개해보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저도 영상에서 네일을 소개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네일 아트 받는 걸 좋아해서 꽤 다양하게 많이 해봤거든요. 그중 만족도가 높았던 것들 위주로 가져와 봤어요. 일단 네일 팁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하드한 타입이 있고 젤 타입이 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부르는 명칭은 브랜드마다 다 다르긴 한데 일단 데싱디바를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데싱디바는 매직프레스, 글레이즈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매직프레스는 손톱 모양대로 생긴 팁을 그대로 붙여서 사용하는 거라 다양한 스타일의 네일을 빠르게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사용해봤을 때 제가 느낀 단점이라면 머리카락 끼임이 조금 있다는 거? 그리고 타이핑을 많이 하는 분들은 유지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 뭐 캔이나 손톱 끝으로 뭔가를 해야 할 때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거 정도? 그리고 글레이즈는 스티커처럼 돼 있고 이걸 손톱에 붙이고 램프에 구워 사용하는 거예요. 본인 손톱 쉐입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샵에서 받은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단점은 램프가 따로 있어야 한다는 거랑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 어느 정도 셀프로 기초 케어를 해줘야 한다는 점 정도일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데싱디바, 오호라, 젤라또팩토리 이렇게 세 개 브랜드에서 팁을 가져와 봤는데 자세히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느낀 각 브랜드의 차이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데싱디바는 정말 무난하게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이 많은 게 특징이에요. 컬러나 아트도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게 많아요. 그리고 오호라는 물 먹은 듯한 컬러감으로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의 팁들이 많고 그라데이션이나 반투명 시럽 디자인이 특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예요. 마지막 젤라또 팩토리는 신상 팁이 많은 편이고 금액대가 비교적 저렴한 게 특징이에요. 디자인은 대체로 귀엽고 아기자기한 아트가 많아서 세 개 브랜드 중에선 제일 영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또 여기 말고도 입체감 있는 아트나 글리터로 포인트 주기 좋은 팁이 많은 키퓨, 자체 제작 젤 네일로 만들어 컬러감이 예쁜 웨이크 메이크도 추천해요. 일단 저는 오늘 가져온 세 개 브랜드에서 추천을 해볼게요. 먼저 데싱디바 블레스 네일이에요. 이건 올해 봄, 여름 네일 컬러에서 아이스 블루가 인기가 많을 예정이라고 들어서 가져와 본 팁인데 실제로도 엄청 시원한 컬러라 봄, 여름에 하면 딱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건 매직 프레스 타입이라 그냥 이대로 붙여 쓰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블레스 라인이라고 해서 펄 그라데이션에 큐빅까지 같이 부착된 디자인이에요. coffin shape이라 body가 좀 짧은 분들이 썼을 때 색다른 느낌을 줄 수 있고 여성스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총 서른 개 팁으로 구성돼 있고 열여덟 개가 기본형, 열두 개는 큐빅이 있는 포인트 팁입니다. 붙여보면 이런 식으로 영롱하면서 뭔가 비싼 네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들어간 글리터나 큐빅, 쉐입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팍팍 주는데 컬러는 또 시원한 느낌이라서 여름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스타일에는 핑크나 누드 컬러로 표현된 게 많은데 그런 건 훨씬 더 여성미가 강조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리여리한 느낌은 살리지만 너무 과하지 않았으면 한다 싶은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건 데싱디바 웨딩링입니다. 이것도 매직 프레스 타입이고 glitter French 네일인데 피부톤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요. 오벌 쉐입이고 누드 컬러의 프렌치 팁인데 여기서 포인트는 프렌치가 글리터랑 큐빅으로 돼 있는 점이에요. 총 서른 개 팁이고 스물네 개가 기본형, 여섯 개는 큐빅이 있는 포인트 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보통 프렌치 네일은 화이트나 블랙으로 많이 하는데 그게 깔끔해 보이지만 약간 무난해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누드톤 네일도 누구나 잘 어울리는 대신 살짝 밋밋한 느낌도 있어요. 근데 이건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전체적으로 너무 심심하지 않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팁은 붙였을 때 손가락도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글리터도 골드로 들어가면서 너무 튀지 않게 조화로운 점이 좋더라고요. 붙였을 때 이런 느낌으로 손가락이 좀 길어 보이죠? 이름처럼 실제로 웨딩 촬영 때 많이 쓰는 팁이라고 하더라고요. 드레스 같은 건 좀 무겁잖아요. 그래서 접착력이 약한 걸 쓰면 많이들 떨어진다고들 하는데 이건 접착력도 꽤 괜찮은 편이라 잘 안 떨어지고 잘 유지됐다는 리뷰가 많은 편이었어요. 꼭 웨딩용이 아니더라도 깔끔하면서 동시에 블링 블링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쓰면 딱 좋을 것 같았어요. 이번엔 완전 다른 느낌의 젤라또팩토리 투 하트예요. 레드 컬러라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했는데 시럽 컬러라 그렇게 튀지 않더라고요. 이런 타입 팁은 아까 말한 것처럼 내 손톱 body와 쉐입을 그대로 살려서 사용하는 거라 사용 방법이 조금 달라요. 젤라또 팩토리는 이런 걸 솔라젤이라고 하는데 일단 손톱의 유수분을 제거해줘요. 그 다음 손톱에 맞는 팁을 골라서 큐티클 방향부터 아래서 위로 꾹꾹 눌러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고 구워주면 되는데 이 솔라젤은 젤 램프 없이도 경화돼서 솔라젤이거든요. 붙이고 햇빛에 몇 분만 노출시켜주면 돼요. 저도 가끔 램프 센 거 쓰면 뜨거울 때가 있는데 이건 햇빛에 하는 거라 손톱이 약한 분들이 쓰기 좋을 거예요. 어때요? 레드 컬러긴 한데 부담스럽지 않게 주시한 느낌도 있고 진짜 네일한 것 같은 느낌이지 않나요? 풀 컬러랑 포인트 컬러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믹스해서 원하는 대로 붙이면 돼요. 귀엽죠?
날이 풀리면 이런 밝고 화사한 컬러가 땡길 때가 있는데 그런 건 또 금방 질리기도 하니까 비용이나 손톱 컨디션 고려해서 이런 식으로 짧은 기간 기분 전환하기에 딱 좋았던 팁이었어요. 이번 건 오호라 누디 로지예요. 이것도 비슷한 젤 타입인데 오호라는 젤 스트립이라 부르고 진짜 젤 네일로 만든 팁이라 램프 사용이 필수예요. 이건 톤 다운 핑크 컬러로 진짜 봄에 딱 맞는 디자인이죠. 소개글에는 말린 장미잎 컬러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보면 장미보단 벚꽃에 더 가까운 느낌이에요. 그라데이션도 들어가 있는데 깊이감 있게 들어가 있어서 과하지 않게 꾸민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연령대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너무 여성스럽지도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은 딱 적당한 느낌이라 데일리로 쓰기 딱 좋아 보여요. 사이즈도 다양해서 안 맞는 건 없을 거예요. 붙였을 땐 이런 느낌인데 완전 봄 같죠? 딱 꽃피는 시기에 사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와 본 팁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건 브라운 계열의 팁들인데 올해의 컬러로 모카무스가 선정됐잖아요. 그래서 옷이나 아이템에서 모카무스 컬러를 많이 매치할 것 같은데 그럴 때 포인트로 쓰기 좋은 애들을 가져와 봤어요. 먼저 젤라또 팩토리의 진저 체크예요. 브라운 컬러와 체크 패턴이 들어간 디자인이고 브라운 컬러는 그라데이션으로 표현돼 있어요. 봤을 때 완전 짙은 초콜릿 브라운은 아니고 살짝 오렌지 브라운에 가까워요. 이것도 시럽 타입이라 은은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체크 팁에는 골드 펄이랑 화이트 라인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 약간 귀여운 느낌도 있어요. 붙였을 땐 이런 느낌이고 브라운 컬러의 옷을 매치했을 때 같이 쓰기 딱 좋을 것 같았어요. 이게 시럽 젤 타입이라 그런지 그냥 봤을 때보다 손톱에 붙였을 때 색이 연하게 표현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차분해 보이기도 해요. 좀 더 은은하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건 오호라의 헤이미쉬예요. 이건 진저 체크와 다르게 브라운 풀 컬러로 들어가 있고 여기에 글리터랑 피치 컬러 팁이 포인트로 들어간 구성이에요. 가끔 그라데이션 팁은 바디가 짧은 분들이 쓰면 그라데이션 범위가 많이 잘려서 아쉬울 때가 있는데 이건 풀 컬러라 그런 제약 없이 쓸 수도 있고 디자인도 세 개나 들어가 있어서 원하는 대로 조합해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조합해도 다 잘 어울리는데 제가 추천하는 베리에이션은 글리터 두 개, 브라운 두 개, 피치 한 개 이렇게 조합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글리터도 풀 컬러로 돼 있어서 실제로 보면 훨씬 반짝이고 로즈 골드라 다른 컬러랑 무드도 너무 잘 맞아요. 붙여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고 이것도 짙은 브라운보단 살짝 붉은 느낌이 있는 브릭 브라운에 가까운 것 같아요. 대신 탁한 느낌이 없어서 봄, 여름에 해도 딱히 답답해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연령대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컬러와 디자인이라 어머니들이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여러 네일 팁을 써보니까 어쨌든 단기 착용을 위해 쓰는 용도라 네일샵에서 받은 거랑 지속력, 완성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긴 해요. 대신 주기적인 샵 방문이 어렵거나 손톱 손상 걱정하는 분들에겐 딱 좋은 선택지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네일팁 사용 시 유지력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해도 최소 일주일은 더 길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보세요. 일단 이런 하드 타입의 팁은 기장과 바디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 손톱에 잘 맞는지를 우선적으로 보는 게 가장 좋고, 데일리보다는 사진 촬영이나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일시적으로 쓰는 걸 추천해요. 그리고 이런 젤 타입 팁은 붙이기 전이랑 붙인 뒤 관리만 잘해줘도 오래 유지할 수 있긴 해요. 붙이기 전에 손톱의 유수분을 잘 제거해주고 파일로 표면을 살짝 갈아주고 붙이면 최소 이, 삼 일은 더 가더라고요. 그리고 큐티클 쪽과 양옆의 곡선 끝쪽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포함된 우드 스틱으로 주변부를 잘 눌러서 밀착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되도록이면 램프로 몇 번 구워주면 좋고 탑젤까지 사용해주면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또 네일팁 쓸 때 진짜 짜증나는 순간이 머리카락 끼일 때거든요. 아무리 밀착을 잘 시켜도 어떤 브랜드든 끼임이 있긴 해요. 그래서 네일팁을 사용 중일 땐 샴푸할 때도 샴푸 브러쉬 같은 걸 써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관리만 잘해주면 길게는 한 달까지도 유지가 되더라고요. 끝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네일 트렌드도 제가 몇 개 찾아왔거든요. 꾸준히 인기가 많았던 자석 네일이 올해도 어김없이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비비드하고 쨍한 컬러보다는 자연스러우면서 부드럽고 차분한 컬러가 트렌드라고 해요. 여기에 모카무스나 아이스 블루 컬러도 포함이겠죠? 그리고 디자인에서는 화려한 파츠나 아트로 포인트를 주기보단 다양한 질감과 쉐입으로 표현하는 네일들이 인기가 많을 거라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더더욱 네일 팁을 추천하는데 저처럼 아트의 싫증을 빨리 느끼거나 변화를 자주 주고 싶은 분들이 쓰면 더 좋거든요. 아무래도 저 같은 타입은 손톱 손상이나 비용 때문에 매번 샵에서 받기가 좀 부담스럽거든요. 오늘 소개한 팁들 말고도 예쁘고 다양한 디자인 팁들도 많고 또 페디 팁도 예쁜 게 많으니까 한 번씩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옷 스타일에 맞춰서 자주 변경해줄 수도 있으니까 봄, 여름 기분 전환으로 한 번씩 해보길 추천하면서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